안녕하세요. 음, 코로나 때문에 아주 고생들이 많고 갑갑하죠? <laughs> 나도 그래요. 어, 자, 그, 저, 동영상 강의에 대한 피드백을 좀 받아보니까, 어, 실시간 강의보다 이게 좀 낫다고 생각을 해서, 어, 그 피드백이 많이 올라왔더라고요. 몇 사람 그 의견을 줬던데, 그리고 수강 학생들 그 댓글로 좀 달아달라고 그러는데 몇 명 안 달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잊어먹지 마시고, 동영상 들었으면 밑에다가 어, 강의 들었는지 댓글로 남겨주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 주차 강의는 그 실시간 강의를 안 하고 어, 요 동영상 강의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지난 시간에 이어가지고 어, 지난 시간에 이제 그 mandible까지 해서 두개골 skull을 구성하고 있는 여러 가지 뼈들에 대한 설명을 다 드렸고, 그 다음에 어, 그 뼈들에 대한 특징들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간에는 이제 다시 또 이어서 강의를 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오늘 주제는 이제 skull index에 대한 얘기인데, skull index는 skull의 그 길이와 폭을, 폭의 비율, 비율을 나타내는 그런 지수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그 머리의 모양이 이렇게 생긴 애들도 있고, 이렇게 생긴 애들도 있고, 이렇게 생긴 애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폭과 길이의 비율에 따라 갖고 이제 다양한 형태의 두개골이 나타나는 skull이 나타나게 되는데, 요 skull을 이제 그 수식에, 수식에 대입을 해가지고 그 지수에 따라 갖고 그 skull의 형태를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나누게 됩니다. 그래서 어, 상대적으로 length가 긴 개들, 이런 개들이죠. 이런 개들을 우리가 dolichocephalicus, 수치상으로 봤을 때는 그 오십 정도, 오십 이하로 나오는 애들을, 이런 애들은 dolichocephalicus라는데, cus라고 하고, 여기에 해당하는 품종이 콜리나 또는 Russian Wolfhound 같이 머리가 좀 길쭉한 강아지들, 그리고 어, 좀 짧은 개들, 폭이나 길이나 거의 비슷한 애들, 이런 애들은 우리가 그 dolicho brachycephalicus라고 합니다. Brachycephalicus. 그래서 지수로 치면 팔십 정도, 팔십 이상 되는 애들, 그래서 보스턴 테리어라든지 Pekingese 같은 것들. 다음에 그 요 중간에 해당하는 것들이 메사세, mesaticephalicus 해가지고 German Shepherd나 또는 비글 같은 것들, 오십에서 팔십 사이 되는 것들, 중간에 있는 것들. 이런 두개골의 형태에 따라 갖고 나타나는 가장 큰 특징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external sagittal crest하고 그 다음에 temporal line인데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요 brachycephalicus에 해당하는 강아지들은 external sagittal crest가 없고 여기 temporal line이 나타나는 그런 형태를 띱니다. 이렇게 보이고요. 그 다음에 brachys bra 어, dolichocephalicus 같은 경우 머리가 길쭉한 애들, skull이 길쭉한 애들은 주로 이 external sagittal crest가 잘 발달한 그런 형태의 두개골을, 두개골 모형을 좀 갖고 왔는데 보이시죠? 두개골입니다. 머리에 앞. 음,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요 그림하고 비슷하죠? 여기 지금 여기 external sagittal crest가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temporal line은 어디에 나타나냐면 여기에 나타나야 돼요. 요 부위에. 얘는 보다시피 그 아무것도 없죠, 옆에 라인 같은 게 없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지금 그 이 brachycephalicus 갖고 있는 애들 모형이 없어가지고 temporal line을 잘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그래서 어쨌든 그런 게 나타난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external sagittal crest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차이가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그래서 뭐 brachycephalicus 같은 경우에는 temporal line만 나타나고, 그 다음에 dolichocephalicus 같은 경우에는 external sagittal crest만 보이고, mesaticephalicus 같은 경우에는 이제 external sagittal crest 그리고 temporal line이 일부 나타나는 그런 형태를 보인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다음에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skull을 전체적으로 하나로 봤을 때, 전체를 이제 어, 놓고 봤을 때 이제 어떤 특징들을 갖고 있는지 보는 면에 따라 가지고 그 특징들을 이제 설명을 좀 드리면, dorsal space에서 보게 되면은 그 먼저 크게 cranial part하고 facial part로 나누게 됩니다. 여기서 cranial part는 앞쪽이라는 의미가 아니고 뇌를 담고 있는 부분이란 뜻입니다. 여기 뇌를 담고 있는 부분, 그 다음에 여기는 facial part는 얼굴을 담당하고 있는 부분. 그래서 등 쪽에서 봤을 때, dorsal surface에서 봤을 때 가장 특징적인 구조라고 하면 눈에 띄는 대로 보시면 되죠. 우리 배웠던 거 external sagittal crest, 그다음에 뭐 temporal line 이런 것도 나타날 수 있고, 그다음에 뒤쪽에 nuchal crest 일부 목덜미를 구성하는, 아, 목덜미라기보다는 그 등 쪽과 뒤쪽을 연결시켜주고 있는 요 목덜미 능선, nuchal crest 이런 게 나타나고요. Temporal fossa는 앞에서 이제 한번 언급이 됐었는데 이걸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 temporal fossa는 convex part in the dorsolateral surface of skull. 그래서 자, 모양은 어, 명칭은 fossa라고 되어 있는데 요게 모양은 convex part란 뜻이야. convex가 뭐죠? 이게 약간 돌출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앞으로. 그러니까 이 용어하고 실제 구조하고는 좀 안 맞죠? 그래서 좀 보시면 어느 부위에 해당하냐 하면 아까 아까 봤던 개 그림. 아, 카메라 맞추기가 쉽지 않네. 자, 보시면 여기 지금 보이시는 게 자이, 어, 여기가 zygomatic arch고 여기가 이제 temporal fossa가 되는 부분이죠. 여기가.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약간 튀어나와 있어요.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를 fossa라고 부르는 거는 사람에서는 어디 부위가 되냐면 요 여기 옆, 옆머리 쪽에 여러분들 어금니 한번 꽉 깨물어 보세요. 그럼 뭐가 욱신욱신 움직이는 게 있습니다. 요게 요 부위가 temporal fossa고 이거 움직이는 게 temporal muscle이라고 하는 근육이에요. 그래서 이 temporal muscle이 들어가 있는 자리를 우리가 temporal fossa라고 합니다. 그래서 개에서 보면 대충 이제 이 부위쯤이 될 건데 정확하게 boundary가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medial 쪽, 안쪽이죠. 안쪽은 temporal line이나 아니면 external sagittal crest 있는 부분. 그러니까 저, 저 엄밀히 그리면 이렇게 되든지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다시 그립시다. 그래서 지워버리고 그래서 여기서부터 요, 요 부위가 되든지 temporal line이 나타나면 이렇게 되는 거고 external sagittal crest가 되면 이제 이렇게 나타나겠죠. 뭐 좀 더 와가지고 이렇게 되고 등 쪽 medial 쪽은 그 다음에 cranial, 이거 cranial이 아니고 이걸 rostral로 바꿔야 되겠네요. 이거는 방향을 나타내는 용어니까 이거 rostral로 바꾸세요. Rostral 쪽은 여기 orbital ligament 여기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orbital ligament. 그 다음에 caudal 쪽은 nuchal crest, 여기 nuchal crest 쪽이고 그 다음에 ventral은 zygomatic arch 중에서 어디냐면 zygomatic process of temporal bone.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거죠. Zygomatic process of temporal bone 여기까지가. 그래서 이렇게 연결되는 공간이 temporal fossa가 되는 거고 여기를 채우고 있는 근육을 우리가 temporal muscle이다 이렇게 부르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facial part에 나타나는 piriform aperture는 바로 여기 앞에 있는 콧구멍에 해당하는 이 부분을 얘기를 합니다. 여기를 다른 말로는 external nasal opening이다 부르게 되는 거죠. 자, 그럼 다음에 lateral surface에서 보게 되면 마찬가지로 이제 이쪽이 cranial part가 되겠죠. Cranial part, 여기가 이제 facial part가 될 텐데. 그럼 먼저 cranial part에서 이제 보이는 게 외견상으로 봤을 때 원래 이 zygomatic arch는 그 facial part에 해당하는 거지만 부위상으로 봤을 때는 여기 cranial 쪽에 있기 때문에 여기다 분리해서 보게 돼, 보게 봅니다. 왜냐하면 일부 이 cranial part를 구성하고 있는 temporal bone이 관여하기 때문에 이쪽으로 분리를 해요. 그래서 이 zygomatic arch는 여기서부터 해서 이렇게 되는 거를 zygomatic arch라고 합니다. 이렇게 zygomatic arch. 그래서 여기 zygomatic arch를 구성하고는 뼈는 물론 이제 중심을 구성, 중심을 구, 그 형성하고 있는 게 이 zygomatic bone이고요. Zygomatic bone, zygomatic bone, 그 다음에 어, temporal bone의 zygomatic process. 그래서 여기까지 여기 다 zygomatic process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maxilla도 지난 시간에 그 관절 양상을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관절 양상에 따라서 이만큼 정도가 이제 zygomatic arch에 해당하는 부분이 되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zygomatic arch는 이렇게 된다.
그래서 세 개의 뼈가 세 개의 뼈가 zygomatic arch를 형성하게 되는 겁니다. 기능은 뭐 orbit를 형성하고 있고 안은 눈, 눈을 보호하고 muscle attachment를 해가지고 masseter muscle이라든지 temporal muscle들이 여기 이제 부착을 하게 되고요. 그다음에 temporomandibular joint 이 부분 temporomandibular joint를 형성한다. 그 위에 뭐 external acoustic meatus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fossa for lacrimal sac은 여기에 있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orbit가 이제 여기가 되겠죠. Orbit를 형성하고 여기에 pterygopalatine fossa가 있는데 이 pterygopalatine fossa는 요 부위 지금 그 mandible의 ramus에 가려서 가려져 있는 이 안쪽 부분을 얘기를 합니다. 이 안쪽 부분. 그래서 여기가 concave region middle to medial to orbit. 그 다음에 T자가 하나 더 들어갔네. 여기 지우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 뭐 그 pterygoid muscle이라고 하는 근육이 요, 요 공간을 채우게 됩니다. 그래서 아, 그다음에 이제 orbital ligament 외쪽에서 볼 수 있고 이런 구조물들을 이 lateral surface에서 우리가 관찰해 볼 수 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어, 그 이외에도 optic canal이라든지 orbital fissure, rostral 구멍이 쭉 있습니다. 여기 쫙 네 개의 구멍, 또 뒤에 또 구멍들이 있고요. 이제 이런 구멍들 여러분들 이제 실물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면 되고, facial part에서 lateral 쪽에서 볼 수 있는 그 좀 뭐라 그럴까요? 좀 특이한 어, 특징은 여기 있는 구멍입니다. 여기 intraorbital foramen이고 요 구멍이 뒤쪽까지 연결이 되어 있어요. 관 형태로. 그래서 요 관을 infraorbital, orbital의 밑에 있다 그래가지고 infraorbital, 여기는 foramen, 여기는 요 관은 infraorbital canal, 그리고 뒤쪽으로 이제 연결되는 통로가 있어야 되겠죠. 그 뒤쪽에 연결되는 통로는 maxillary foramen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연결되어 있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orbital ligament가 이제 이렇게 붙어 있는 형태, 그리고 여기 orbital, infraorbital foramen, 그리고 여기 이제 아까 얘기했던 구멍들, 구멍들이 여기 존재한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laughs> 여기 나와 있는 것들은 다 여러분들이 이제 외우셔야 되는 부분들 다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 실물을 봐갖고 관찰을 할 때 아마 그 skull이 좀 작게 되면은 여기 좀 잘 구분이 안 가는 구조물들도 있을 겁니다. 가령 예를 든다 그러면 어 여기 지금 뭐 여기서는 특별히 뭐 안 보이는 근육 거는 없을 것 같고, 그 고요. 센터로 오기가 쉽지가 않네. 음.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자, 그러면 ventral 쪽에서 보게 되면 어떤 구조물이 있냐면 cranial part에서는 여기 이 뒤쪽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hypoglossal foramen이라든지 여기 요, 요 구멍이 hypoglossal, hypoglossal foramen일 거고, 그러니까 tympano-occipital fissure 뭐 이런 구조물들, foramen lacerum 뭐 이런 것들. 지금 표시가 잘 여기 쪽에 foramen lacerum이 어디 이쪽에 있을 겁니다. Tympanic bulla하고 이쪽에. 그다음에 facial part에서는 choana. Choana는 이 뒤쪽에 있는 그 콧구멍을 얘기해요. 실제로 이제 생체에서는 여기가 이제 뼈로 되어 있는 hard palate고 여기 지금 뻥 뚫려져 있는 것 보이지만 실제로 생체에서는 여기까지가 뭐로 되어 있냐면 근육으로 덮여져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choana는 여기가 되는 부분인데 여기가 여기다 막혀 있죠. 근육으로. 실은 막혀 있어. 뻥 터진 게, 뻥 뚫려져 있는 게 아니고. 근데 지금 뼈만 분리하다 보니까 연조직이 다 떨어져 나가가지고 실은 이제 여기가 이쪽이 choana라고 이제 봐야 되는 부분입니다. 이쪽이. 그래서 여러분들 그 코를 이렇게 들어 마신 다음에 입으로 뱉을 수 있잖아요. 이제 비강을 통해 가지고 바깥 입으로 나오게 되는 겁니다. 뒷콧구멍이라고 합니다. 이 부분을. 그 다음에 hard palate를 좀 보게 되면 hard palate는 이제 이 부분이죠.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다 hard palate가 되는 부분입니다. 여기에 hard palate인데 보면은 이 앞쪽 부분은 incisive bone으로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중간 부분이 여기 뭐라고 그랬죠? 이 여기 부분 여기까지가, 다시 지우고 다시 합시다. 그래서 앞에는 incisive bone이 있고, 그다음에 뒤쪽 부분 여기는 maxilla의 horizontal process가 되고, 아, maxilla의 이게 septa, 아, palatine process, 그 다음에 여기 뒤쪽 부분에 해당하는 부분이 이게 palatine bone이죠. 그래서 세 개의 뼈가, 그래서 palatine bone의 hora, 아, palatine bone horizontal plate가, plate고 maxilla와 incisive bone의 palatine process가 이렇게 세 개의 뼈가 만나서 입천장을 구성, hard palate를 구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뒤쪽 부분은 생체에서는 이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가 근육하고 막 부분으로 되어 있는 연골, 연조직으로 막혀져 있는 그런 soft palate가 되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구멍에 major palatine foramen도 있고, 여기 이제 마이너도 하나 가끔 나타나기도 합니다. Minor. Minor 한번 적어보세요. Minor. Minor palatine foramen이 이어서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그림에서 보시면 아까 봤던 그림 중에 이쪽, 이쪽은 incisive bone, 여기가 maxilla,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가 palatine bone, 여기까지 palatine bone, 여기는 pterygoid bone이고, 그래서 이 구멍이 major palatine foramen, minor palatine foramen 이렇게 나타납니다. 여기는 뭐라고 되어 있어요? 어, 여기가 palatine fissure 해가지고 incisive bone하고 maxilla가 만나면서 형성되는 구멍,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그다음에 caudal part에서 볼 수 있는 거는 대표적인 거, caudal part를 메꾸고 있는 거는 뭐 이 occipital bone입니다. Occipital bone하고 그다음에 일부 temporal, occipital bone이 주로 surface를 구성을 하고 있고, 여기에 external occipital protuberance 이 부분, 그 다음에 foramen magnum 가운데 있는 큰 구멍, 그 다음에 mastoid process. 이 mastoid process는 이 부분쯤에 나타나는데 요거는 occipital bone은 아니고요. 그 아까 그 temporal bone의 petrosal part가 바깥쪽으로 좀 튀어나온 부분입니다. 이 mastoid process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요거는 어, occipital bone은 아니고 요거는 temporal bone이고 나머지 두 개는 occipital bone에서 볼 수 있는, 뭐 그 이외에도 뭐 여기 뭐 paracondylar process, jugular process라든지 occipital condyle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여기서 볼 수 있는 구조물이 되겠죠.